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강은 수학 식의 계산 중에서 식의 값입니다. 1강에서 복습했었던 게 뭐냐면 문자의 사용이었었죠. 그래서 수 대신에 문자를 대입을 하면 우리가 뭐가 생긴다? 자, 식이 세워지는 것이고, 자, 그 문자에다가 다시 수를 넣으면 어떻게 된다? 값을 계산할 수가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이 식의 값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이런 겁니다. 자, 일단 식의 값에서는 기억해야 될 단어가 뭐다? 대입이죠. 자, 대입이라고 하는 것은 대신해서 집어넣는 것을 대입이라고 해요. 하지만 수학에서는 일반적으로는 문자를 어떤 수로 바꾸어 놓는 것을 보통 뭐라고 하냐면 대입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 수를 문자에 우리가 대신해서 집어넣는 것을 대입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500원짜리 아이스크림이 몇 개인지 몰라서 500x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요것에서 나중에 개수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만약에 개수가 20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x에다 뭘 대입하면 된다? 20을 대입하시면 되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뭐가 나온다? 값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나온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식의 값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의 수를 대입해서 계산한 결과가 바로 여러분들 식의 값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식을 세우는 방법과 그 식의 값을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반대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이, 자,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 한번 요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주어진 식에서 생략된 곱셈 기호를 뭔다? 다시 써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식을 좀 간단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는 것을 배우셨는데요. 근데 식의 값을 구할 때는 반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생략했던 것을 다시 되살려 주셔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모의 분수를 대입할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나눗셈 기호를 우리가 다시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때 대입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자, 만약에 음수를, 만약에 대입하는 수가 음수가 되면 반드시 뭐 해야 된다? 괄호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겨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자, 2x라고 하는 식이 있는데 만약에 x가 마이너스 3이래요. 자, 근데 괄호를 안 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2 빼기 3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고 계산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자, 주어진 식에서 생략된 뭐를 곱셈기호 다시 쓴다라고 배우셨죠. 그죠? 그래서 이때는 2하고 x 사이에다가 우리가 곱하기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마이너스 3을 대입하시되 우리가 부호끼리 충돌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괄호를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입해서 괄호 사용하는 경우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가 방금 여러분들 정리한 뭐다? 음수 대입하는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슨 수를 대입을 할 때도 우리가 괄호를 해야 되냐면 유리수를 대입할 때도 괄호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x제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x가 얼마냐면 3분의 1이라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3분의 1을 그냥 대입을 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자, 보세요. 뭐만 제곱한 것처럼 보이죠?
1만 제곱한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괄호를 해주셔야지만 우리가 3분의 1을 제대로 대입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나중에 보면 식도 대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식을 대입하실 때도 우리가 특히 다항식 같은 경우는 뭐 하셔야 되냐면 괄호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요령들을 기억하셔가지고 우리가 식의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1번 a는 3이고 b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이럴 때 3a 마이너스 b의 제곱의 값을 물어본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일단은 제일 처음에, 자, 여기에 있는 3a라고 하는 것은 3하고 a 사이의 곱하기가 이렇게 생략이 돼 있었죠. 그래서 그걸 다시 우리가 되살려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 a 자리에 뭐를, 자, 3을 대입하는 것이 중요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빼기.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지금 제가 뭘 했죠? 괄호. 자, 왜 괄호 했습니까? 이제 이번에는 음수도 대입하지만 음수로 된 유리수이기 때문에, 음의 유리수이기 때문에 특히 괄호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을 하실 때는 괄호를 해가지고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는 것이 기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답은요. 자, 3, 3은 9고요. 자, 그 다음에 중학교 때 배웠듯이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을 하면 얼마가 되냐면 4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에서 4분의 1 빼시면 되기 때문에, 자, 통분을 하면요. 4분의 9, 4, 36이죠. 자, 36에서 1을 빼면 얼마가 되냐면 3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의 값을 구할 때, 특히 음수, 그 다음에 유리수, 이거 대입하실 때는 괄호를 해야 되는 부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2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x는 3이고요. y가 마이너스 5네요. 자, 왜 제가 마이너스 5에 대입했을까? 괄호를 했을까요? 아, 동그라미 했을까요? <laughs> 자, 이건 음수를 나중에 대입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x는 3, 자, 그 다음에 6 곱하기 어떻다? Y 대신에 마이너스 5를 대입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괄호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x에다가 3, 자, 그 다음에 y에다가 대입하실 땐 역시 뭘 하셔야 되냐면 괄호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중학교 1학년이 아니라 <clears throat> 고등학교 이제 예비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이런 암산 정도는 하실 수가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약분하시면 2가 되고요. 2 곱하기 마이너스 5 하면 얼마다? 그죠? 마이너스 10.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돼서 3, 5, 15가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10하고 15를 더하시면 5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의 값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슷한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clears throat> 자, 1번. 자, 역시 분수 대입입니다. x가 3분의 1이고 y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자, 9x제곱 마이너스 12xy 값을 구하는 건데요.
자, 그러면 구하시면 9에 자, 그럼 x제곱인데 이때 조심해야 될 거. 자, 요 3분의 1은 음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무슨 수이기 때문에? 유리수이기 때문에 대입하실 때 뭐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괄호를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정도면 이거 암산돼야 되죠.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12 곱하기 어떻게 되겠어요? x는 3분의 1. 자, 근데 계산이 지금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자, 지금 이번에 복습을 하셔가지고 고등학교 수학 하시면 되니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clears throat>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대입하실 땐 역시 뭐 해야 된다? 괄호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분수 대입이지만 거듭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요거는 9 곱하기 자, 마이너스 3분의 1 제곱하시면 9분의 1 되는 부분이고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번이네요. 그러면 플러스가 되고 여기 약분이 됩니다. 맞습니까? 4 약분되면 얼마다? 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약분되니까 자, 1 더하기 2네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답은 얼마가 나오냐면 우리가 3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2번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A는 5고요. B는 마이너스 2라네요. 자, 그럴 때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대입하시면은 자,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주의점, 자, B가 음수입니다. 그래서 대입하실 때 이렇게 괄호를 해가지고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5가 두 번 곱해져 있네요. 그럼 플러스죠. 그럼 5의 제곱 얼마다? 25. 자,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얼마다? 그렇죠. 우리가 4죠. 그래서 4가 돼서 이 문제는 얼마가 되냐면 자, 우리가 29다라고 푸는 것이 바로 여기 있는 식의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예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식의값 2인데요. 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뭐 앞에 식보다 좀 어려워졌죠. 자, x는 마이너스 2, y는 3. 자, 그 다음 c는 얼마다? 마이너스 4입니다. 제가 동그라미 한 이유는 음수이기 때문에 자, x분의 y 마이너스 z분의 xy 더하기 z 이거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x에다 마이너스 2, 그 다음 y에다 얼마다? 3 대입하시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z는 얼마다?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xy는요 마이너스 2 곱하기 3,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다? Z가 마이너스 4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가 서술형 쓸 때 요령처럼 어떻게 하고 있죠? 괄호 철저히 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전체 본 항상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빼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분수를 붙인 꼴을 유리수라고 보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다? 플러스가 되는 거 맞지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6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자, 4분의 얼마다? 마이너스 10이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약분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얼마다? 5가 됩니다. 그럼 답은 마이너스 2분의 8이 돼서 얼마다? 자, 마이너스 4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계산 많이 연습하셔서 빨리 속도를 높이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2번 살펴볼게요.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C는 4분의 1입니다. 그때 BC 마이너스 A분의 1을 물은 그런 부분입니다. 요거 계산하시면 자, B는 마이너스 3분의 1, 자, 그 다음에 C는 얼마다? 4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보셔야 될 게 요 A분의 1이라고 하는 뜻은 원래 이것은 번분수 계산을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하지만 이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A분의 1은 뭐의 역수다? 그죠? A의 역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1 역수 얼마로 배우셨어요? 중학교 때? 마이너스 2로 배우셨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2를 바로 쓰셔도 관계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다? 12분의 1이 되겠고요. 자, 플러스 2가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러면 12분의 마이너스 1에다가 우리가 24를 더하면 되기 때문에 12분의 얼마다? 23이라고 풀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분수식이 나오더라도 계산을 많이 하시면은 계산 속도는 좀 빨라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비슷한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clears throat> 자, 1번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2, C는 3입니다. BC분의 2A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 물었죠. 자, 우리가 예비 고등학생답게 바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2하고 3을 곱하랍니다. 그럼 얼마다? 그죠? 바로 마이너스 6이 되는 거고요. 자, 2A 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에다가 2를 곱하면 얼마다? 그죠? 바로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자, 마이너스 b제곱 하랍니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잘 아시죠? 얼마다? 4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를 더하라고 합니다. 자, 3 더하는 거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마이너스 6분의, 그러면 우리가 분자를 계산하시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6에다가 3을 더하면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겠네요. 근데 그러면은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답은 얼마다? 2분의 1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이 정도 빨리빨리 계산하는 연습을 좀 더 하셔야겠죠. 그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한번 살펴볼게요. 자, 2번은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A는 2분의 1, 자, B는 마이너스 4분의 1, C가 6분의 1인데요. A분의 2 마이너스 B분의 3 더하기 C분의 1을 물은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두 가지가 되냐면, 제일 처음에는 A분의 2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요것만 딱 떼가지고. 그럼 요거는 원래 어떻게 계산하셔야 되냐면 2분의 1분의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수를 여러분들 무슨 분수라고 배우셨죠? 중학교 때. 그죠? 번분수라고 배우셨거든요. 그래서 번분수 계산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분자 나누기 뭐다? 분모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2 곱하기 2가 돼서 얼마다? 4다라고 풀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 하나는 또 있어요. 자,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예제에서 뭐가 있었냐면 a분의 1의 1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신 적이 있었는데요. a분의 1은 뭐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냐면 a의 무슨 수?
역수. <laughs> 자, 그래서 이때 a분의 1은 얼마가 되냐면 2. 자, 그 다음에 b분의 1은 얼마다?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는 c가 6분의 1이기 때문에 c분의 1이 얼마가 되냐면 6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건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자, a분의 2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a분의 1에다 2를 곱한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리고 b분의 3은요. 그렇죠? 우리가 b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한 거고 c분의 1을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하셔도 되냐면 바로 역수를 이용해서 2 곱하기 2. 자, 그 다음에 우리가 b분의 1은 얼마다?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c분의 1은 얼마다? 6이라고 계산하셔도 관계는 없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번분수로 계산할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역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안 틀리고 빨리 푸는 게 중요하겠죠? 자, 2 곱하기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면 플러스 12 더하기 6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답은 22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푸는 방법이 다양하면은 계산 속도도 좀 빨라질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자 대신에 수를 대입하는 것이 뭐다? 바로 <laughs> 문자 대신에 수를 넣는 것을 뭐다? 대입이라고 배웠고, 그래서 수를 대입했기 때문에 계산을 할 수가 있죠. 그렇게 나온 것을 뭐라고 한다? 식의 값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대입이라고 하는 것은 중학교 때도 배우셨지만 함수에서도 굉장히 많이 적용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대입하는 연습 많이 하시고 요 식 계산 빨리 하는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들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을 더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